부산의 이거 츠케다시의 수준이다, 맞지? 엄청나다. 이거 뭐니?
샐러드.
샐러드? 야, 나는 그 있잖아. 해파리 냉채. <laughs> 그건 줄 알았는데. 이 대일 좋아한다.
오늘 대리 하나?
대리하지.
그래. 오늘 같은 한 잔 뭐야?
나 숯불 냄새. 와, 이건 뭐, 이건 와. 이건 무슨 맛이라고?
이거는 보통 맛.
보통 맛? 자, 그래서
향이 틀리지?
어, 향이 틀리네. 여기에 찍어 먹는 거지?
싸서 먹어야 돼.
아, 맞다. 깻잎에. 음, 장난 아닌데.
괜찮지? 향이, 향이 틀리지?
향이 틀리네.
깻잎도 봐봐. 완전 싱싱하다.
이거 진짜 깻잎이네. 요즘에 깻잎 엄청 큰데.
근데 완전 시- 구멍도 하나 안 났다, 이거.
음, 이 향이 왜 틀려?
연탄 향이 확 나면서
응,
보통 매운맛 시키면 막 캡사이신 넣어가지고 나 입술 한 게 아니고 뭔가 네가 딱 먹어도 입술 매운 게 아니다 얘가 뭔가 맵싹한 그 깊은 맛.
응, 응.
좀 고추장이 틀린 거야.
고추장이 좀 틀린 거.
고추 그런 아 그런 그런 게 아니고
캡사이신이 뭐 그 양, 그 소스를, 어, 그런, 그런 저급한 그런 게 아니다.
딱 깊은 맛이 나.
깊은 맛.
매워도
어, 깊이, 깊이 맵다.
계속 아 그- 맞지 맞지.
어, 아주 깊이.
왜냐면 나 내가 캡사이신 입술 매운 걸 못 먹거든. 왜냐면 입술이 막 따가워. 근데 이거는 맞지?
어, 그런 건 없는데. 어,
근데 네가 매운 걸 못 먹는 게 아니라니까.
그치? 음.
캡사이신을 못 먹는 거라니까 요새 애들은.
아, 맞네. 이거는 그래. 별 그, 그 그냥 화한 건 있지만, 어, 그런 인공의 화함이 아니네.
맞지 맞지? 원래 네 매운 거 못 먹잖아. 응. 먹으면 그냥 여기 입술이 약간 개운한?
어, 계란찜. 어, 엄마 계란찜이다.
젤리. 감자전. 감자전 이거 두 장이지. 와, 리얼 감자전. 향이, 향이, 감자 향이 완전 난다.
아니 나나.
이거, 이건 그때 안 먹었지, 너.
어. 야, 이거 다 못 먹으면 한 판은 들고 가서 먹어라. 완전, 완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지.